도시가스 누출 사고 형량은 어느 정도인가요? 도시가스 누출 사고가 발생하면 해당 사건에 대한 형량은 주로 과실 또는 고의적인 관리 소홀에 따라 달라집니다. 만약 가스 누출이 인명피해를 초래했다면 형사적으로는 업무상 과실치사 또는 상해 등의 혐의로 기소될 수 있으며 피해 정도에 따라 형량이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 고의나 중대한 과실이 인정되면 형량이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사고를 발생시킨 기업이나 개인에게는 과태료 부과, 사업장 폐쇄 등의 행정적 제재가 추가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사건을 다루는 데 있어서는 정확한 사고 경위 파악과 사고 발생에 대한 책임 소재를 명확히 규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로서 사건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처리하려면 사고의 법적 요건을 철저히 분석하고 형사와 민사 책임을 동시에 고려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또한 사고 직후 피해자에 대한 보상과 법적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사건의 초기 대응부터 법적 책임을 최소화하는 데 중점을 둬야 하며 전문적인 대응이 결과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